제대군인의 새로운 출발을 지원하는 이천이십오 강원특별자치도 제대군인 정착지원센터를 소개합니다. 오 년 이상 군 복무를 마친 제대군인 중 지역 정착 및 정착 희망자에게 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여 안정적인 사회 복귀와 정착을 지원하는 광역지자체 중 전국 유일한 제대군인 도내 정착지원 전담센터입니다.
오 년 이상 복무를 하시고 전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취업, 창업, 귀농, 요즘 트렌드에 맞춘 취업 프로그램을 포함한 자격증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군 복무를 오래 하시다 보니까 사회에 적응하시고 또 취업하시는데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저희가 끝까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수한 전문 인력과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는 정착지원센터 시설을 소개합니다. 프로그램 참여자들의 취업, 창업, 귀농 등의 지원을 위해 편안한 교육 공간을 제공합니다. 일 대일 상담을 위한 개인 맞춤형 상담실과 다양한 프로그램 진행을 위한 교육장, 자유로운 휴게 공간과 정보검색대를 운영합니다. 센터 위치 안내입니다. 신청 접수 및 프로그램 참여 시 아래 주소를 확인하여 방문해주세요. 강원특별자치도의 제대군인 정착지원센터 주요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연중 시행되는 모집 공고를 통해 분야별 지원이 가능하며 대상자 선정 시 희망하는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서비스로는 취업 지원, 창업 지원, 귀농 귀촌 지원 등이 있으며 취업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개인 역량 강화를 지원합니다.
창업을 시작할 때 사업 계획서라든지 작성 방법이랑 어떤 경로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 와서 교육을 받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몰랐던 것도 많이 알 수 있었고, 제대 군인이 받을 수 있는 교육이다 보니까 꼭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렵다는 전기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던 게 가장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취업이라든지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이런 길이 막막하고 그랬는데, 제가 앞으로 찾을 제이의 직업이라든지 진로 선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취업 역량 강화 교육 일정입니다. 교육 희망자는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제대군인 정착지원센터는 맞춤형 교육을 통해 십삼 년 연속 취업률 칠십 퍼센트 이상 달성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제대군인 정착지원센터장 변현입니다. 전국에 어디에서나 근무하다가 제대하시는 모든 분들이 저희 홈페이지에 가입하셔가지고 인생 이막을 출발해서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제대군인
정착지원센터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대군인 여러분의 내일과 행복을 위해 강원특별자치도가 함께하겠습니다.